안녕하세요. 경제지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실 부분은 음, 이 부분은 이 파란 색깔 부분은 지금 어, 오이시디에서 발표하는 미국의 Composite Leading Indicator 어, 경기 선행 지수라고 합니다. 지금 삼월에 백 점 육칠칠구 포인트고 어, 백 이상이면 경기 확장을 의미합니다. 현재 경제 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US Composite Leading Indicator는 소비자 신뢰 지수, 건설 관련 지표, 주식시장 지수, 금리 스프레드, 그리고 노동시장 지표를 어, 토대로 경기 선행 지수를 어, 활용해서 만든 지표인데 이 부분이 지금 삼월 시점에서 경기 확장 국면으로 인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회색깔은 지금 에스앤피 오백인데요. 어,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많이 어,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씨엘아이는 보통 그 중기적 흐름 육에서 구 개월 후의 경기를 어, 반영하는 건데요. 반면에 주가는 단기 심리나 정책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죠. 이 부분은 어, 단기 이슈, 이 관세 이슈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강하죠. 이 부분만 완화된다면 이 삼월에 백 이상 기재된 이 견조한 경제 체력이 주가에 반영이 되기 됨으로써 주가는 어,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보통 삼월 시점까지는 굉장히 경기 확장 국면인데 어, 단기적인 약간 심리와 경, 정책 변화, 이 관세 이슈 때문에 이렇게 짓눌려 있지만 이 부분이 완화가 된다면 기존에 이 삼월에 찍혔던 이 백 이상의 그 경기 확장을 의미하는 씨엘아이 지수의 그 영향력에 의해서 주가는 어, 상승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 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경기 사이클 자체는 굉장히 괜찮다. 다만 관세 이슈에 대한 어떠한 그런 단기적인 그런 정책과 심리에 의해서 내려간 것뿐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완화가 된다면 valuation에 대한 가치가 회복이 될 것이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어, 기사를 보면 사월 이십이일 날 기사를 보면 어, 재무장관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어, 지금 가까운 미래 미중 무역 분쟁이 단계적으로 축소될 것이다. 저기 보시면 음, 단계적으로 축소될 것이다. 그리고 어, don't think the current status quo is sustainable. 그러니까 어, 지금 지금 수준의 관세가 어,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또 발언을 했어요. 어, 지금 관세 이슈의 증시 민감도가 굉장히 지배적이죠. 이거는 지금 어, valuation이 망가졌기 때문에 내려간 건 아니라는 것이죠. Valuation 자체는 씨엘아이가 괜찮다고 지금 삼월 달부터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만 이 부분은 관세 이슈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인 거죠. 트럼프도 이십이일 날 어, 캄 다운 될 것이다. 백사십오에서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것으로 봤을 때 지금 어, 관세에 대한 이슈와 우려는 피크를 찍었다. 이제 어, 피크를 찍었다. 이렇게 어, 인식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인도 쪽을 한번 보시죠. 이거는 인도 센섹스가 어, 지금 인도 증시인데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파란 색깔은 인도의 물가인데요. 인도의 물가인데요. 인도의 물가가 내려가면서 아, 이 빨간 색깔은 지금 인도의 기준금리인데 아, 기준금리가 두 번이나 내렸어요. 인도의 기준금리 인하 국면입니다. 양쪽 완화. 이 기준금리 보시면 지금 육 퍼센트, 아, 사월 구일 날 육 퍼센트 찍었네요. 작년 십이월 달에 육 점 오, 이월 달에 육 점 이오, 그리고 이번에 사월 달에 육 퍼센트로 어, 육백 비피로 내려왔습니다. 양쪽 완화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왜? 인도 물가가 계속해서 안정세를 국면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국면이 계속된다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상승 전환이 계속 추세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무역대표부가 인도 상공부랑 상호 무역 협상 로드맵 수립하기 위해 업무 범위를 최종 확정 발표했다. 사월 이십일일 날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어, 인도와 유에스가 어, 어떤 trade agreement를 어떻게 확정했다. 아주 좋은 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무역에 대한 어, 무역 협상에 대한 완화가 인도랑 조금 어, 가시적으로 지금 나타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인도 살짝 봤고요. 그리고 최근에 지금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Global Manufacturing 피엠아이가 사월에 오십 점 칠입니다. 삼월에 오십 점 이고요. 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가 올라갔네요. 어, 지금 보시면 지금 어, 서비스업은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요. Manufacturing 피엠아이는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아, 미국의 관세 인상이 소비자 가격에 전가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죠. 모두 이 물가의 상승 요인이 되고 있어요. 연준은 경기 둔화가 된다면 이 물가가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상승돼 버리면 기준금리 인하하는데 조금 부담을 느끼죠. 금리를 인하하자니 관세에 따라서 관세 이슈가 물가를 인상시키는데 영향을 미치고 있고 거기다 불에다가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잖아요. 관세 때문에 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금리를 내리자니 소비자들의 소비가 더 늘어날 것 같고 물가는 더 높아질 것 같고 그러자니 물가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를 안 하자니 그냥 동, 계속 동결하자니 이 관세 이슈에 따라서 경기 둔화가 나타난다면 금리를 인하를 못 하는 거죠. 하고 싶은데 경기 둔화를 어떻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하해야 되잖아요. 근데 인하하자니 물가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으니까 아주 애매한 상황이죠. 여기 보시면 어, 음, 연준이 지금 여기 보시면 연준이 금리 인하하는 거에 대해서 잠재적으로 제한 잠재적으로 제한이 될 제한 제한을 느끼고 있다. 왜냐하면 어, 경제가 그 둔화 slowing 됐을 때 금리 인하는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지금 음, 여기가 뭐가 있었는데 지금 물가가 굉장히 지금 물가가 계속 그 관세 이슈 때문에 여기 보시죠. 어, tariff가 어, higher 물가를 지금 초래하고 있죠. 경기가 둔화될 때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거에 대해서는 제한적인 상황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를 내리자니 경기 둔화가 되면 금리를 내려줘야 되는데 금리를 내리자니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른, 거, 오른 상황에서 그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으니까 우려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지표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 색깔은 어, 리볼빙 신용카드 총액을 여기 가처분 소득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곱하기 백을 하고 곱하기 십이를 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어, 지금 요 부분은 어, 매달 갚아야 되는 부분인 건데 그러니까 음, 가처분 소득은 월별 데이터를 연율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십이로 나눈 거거든요. 어, 나눠서 적용을 했다고 그랬고 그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가처분 소득 중에서 갚아야 되는 금액이 얼마냐 이 부분이거든요. 지금 내려갔어요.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갔다는 것은 가처분 소득이 많아졌거나 아니면 가처분 소득은 그대로인데 지금 매달 갚아야 되는 신용카드 부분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가처분 소득은 그대로인데 신용카드를 많이 안 쓰고 있다는 거예요. 매달 갚아야 돼, 신용카드를 많이 쓰면 매달 갚아야 되는 이 부분이 올라가겠지만 가처분 소득 대비 신용카드 쓰는 수준이 낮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빨간 색깔은 미시간 대학교의 그 consumer sentiment, 이거 소비자들의 경제 전망과 소득, 고용, 물가에 대한 기대 심리를 반영하거든요. 최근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죠. 네, 소비자들이 경제가 앞으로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나의 소득이 조금 안 좋아질 것 같고 고용도 많이 안 좋아질 것 같고 어, 물가도 좀 높아질 것 같아. 이런 심리가 어, 조금 반영이 어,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 두 지표가 동시에 내려갔던 적이 있었죠. 이천이십 년도에. 그리고 지금 또 이천이십오 년도 최근은 이 두 가지의 지표가 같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 의미는 무엇이냐? 미래에 대한 전망이 낮아지니까, 낮아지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그래서 신용카드를 어, 자제하고 있는, 신용카드 사용을 자제하고 있는 상황이 이 파란 색깔도 하락세를 나타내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어, 예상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고려해야 될 부분은 어, 관세가 인상이 돼서 기업은 소비자 가격에 전가하죠. 그리고 어, 소비자의 소비 여력은 지금 어, 하락하고 있다고 보여질 때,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소비자 소비 여력이 하락한다는 것을 지금 나온 이유가 어, 이 두 지표를 봤을 때 미래의 전망이 어두워서 신용카드 갚아야 될 부분이 신용카드의 사용을 자제하고 있는 부분으로 해석이 된다면 지금 소비자들이 지출을 감소하고 있는 어, 상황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관세 인상에 대해서 기업은 소비자 가격에 가격은 높아지는데 소비자들은 이거를 안 사요. 소비 여력은 낮아져 있어요. 그러면 판매량이 감소되겠죠. 그래서 기업이 이 가격을 인상한 부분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연준은 예상보다 관세 인상의 소비자 가격 전가에 대한 수준이 낮아지면서 연준은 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또 요거 보시죠. 여기 빨간 색깔은 미국의 십 년 break-even inflation rate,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리고 빨간 검은 색깔은 국제유가인데요. 어, 사실 기대 인플레이션과 국제유가는 어, 굉장히 커플링해요. 관세가 인상이 되고 어, 기업은 소비자 가격에 인상분을 어, 전가를 하고, 근데 반면에 국제유가가 하락하고 기대 인플레이션도 같이 하락한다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휴전 언젠간 되겠죠. 더 이상 그 갈등을 어, 증폭시키고 확대하는 시기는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 어, 넘어가진 못할 거라고 봐요. 둘의 휴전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에. 그리고 오펙 플러스도 증산을 계속 할 것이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국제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이 되고 국제유가 하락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하락시킨다면 관세 인상이 소비자 가격에 전가되는 부분도 있지만 어, 기대 인플레이션을 유가 하락에 따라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락되면 어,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다시 정리해드리면 요거는 지금 신용카드를 안 쓰고 있다는 거예요. 관세가 소비자 가격을 높이겠지만 소비자가 안 사면, 살 여력이 없으면 미래에 어, 경제 전망이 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신용카드 소비가 안 하면, 소비를 안 하면, buy를 안 하면, 상품을 buy를 안 하면 지금 우려하는 것만큼 관세 인상에 따른 소비자 가격, 소비자 물가 인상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연준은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이 감소될 가능성이 높고 또한 국제유가가 하락이 된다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락되면서 역시나 연준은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valuation, fundamental은 좋아요. 다만 관세 이슈에 의해서 굉장히 짓눌려 있는 주가는 관세 이슈만 완료된다면 이 fundamental, fundamental에 대한 그 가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상승하는 어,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스콧 베넨, 베센트랑 트럼프는 관세율이 지속될 가능성은 없고 낮아질 것이다라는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인도는 기준금리랑 물가가 물가와 기준금리가 계속 낮- 낮아지고 있고요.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이 점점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revolving consumer credit loan and securitize securities는 어, 내려가고 있고요. 신용카드 사용 수준이 내려가고 있고요. 관세 인상에 대한 소비자 가격 전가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소비자의 어, 소비 여력도 하락되고 있고 이래서 연준은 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국제유가 하락하면서 기대 인플레이션도 하락되면 이 또한 연준은 금리 인하할 수 있는 어, 또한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